좀 근데 그림이 좀 이상한데?
야, 비주얼이 조금
조금 그런데 이거.
말하기 뭐한 좀 비주얼입니다. 이거 조금.
어쨌든 5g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어우씨. 자, 오늘은 형과 함께 커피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형, 제가 커피를 가져왔습니다.
커피는
이 커피예요.
뭐야 이게?
여기 커피라고 써있잖아요. 노 노말 커피라고.
뭐라고?
노 노말 커피.
너 형이 말 더듬지 말라고 몇 번을 말했어.
<laughs>
뭐야? 다크 로스트네.
이 커피는 실제로 짜먹는 그런 커피인데요. 스위스에서 만든 노 노말 커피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신개념 커피로 나온 것 같은데, 형 세상이 진짜 좀 좋아졌어요. 이렇게 간편하게 커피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잖아요.
야, 뭐 근데 사실 믹스 커피가 있긴 했는데 튜브형 커피는 처음 보네.
형 말대로 사실 믹스커피의 대한민국은 이게 그렇게 뭐 딱히 신기하지 않을 수는 있겠다. 그쵸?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 스위스에서 만들었다라는 점 때문에 조금 약간 믿음이 더 가지 않아요?
그치.
그치?
스위스도 명품 시계, 명품 은행, 명품 재즈의 나라 스위스.
이 커피는 실제로 이 한 튜브에 20잔의 커피를 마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름이 노 노말 커피라고 했잖아요. 실제 이름에 부제목 같은 게 하나 있어요.
언노말?
더 아웃도어 커피라고 합니다. 요즘에 굉장히 아웃도어가 유행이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등산도 많이 가시고 캠핑도 많이 가시고 이런 아웃도어 활동을 많이 하시는데 요거 하나만 딱 가져가면 커피를 먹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 튜브 안에 있는 커피는 페어트레이드 콜롬비아 100% 커피가 들어가 있고 스위스 유기농 슈가가 들어가 있대요. 커피나 설탕 이외에 다른 어떤 첨가물도 들어가 있지 않은 그런 커피라고 하고요. 설탕이 들어가 있는 이유를 그 홈페이지에서 찾아보니까 아웃도어를 하는 분들을 위해 1차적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에너지 부스트를 위해서 설탕이 좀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현재 유통기한 같은 경우에는 팩 하나가 6개월 정도를 먹을 수가 있고 오픈을 하고 나면 한 달 안에 먹어야 된다라고 해요. 짜먹는 형식의 커피이다 보니까 우리가 형 커피로도 마실 수가 있는데 빵에 뭐 발라 먹는다거나 음식에 발라 먹거나 고기를 마리네이드 할 때 쓸 수 있고 티라미수 같은 거 제빵 할 때 있잖아요. 그런 데도 활용할 수 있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해요.
꺼내서 질감을 봐야겠는데 말한 것처럼 커피 스프레드, 커피 잼처럼 사용할 수가 있겠고, 우리는 워낙에 그 믹스 커피가 많고 잘 돼 있기 때문에 실용성이나 간편성, 유통기한 측면에서 믹스 커피를 이길 수 있냐 하면은 잘 모르겠는데 좀 더 다양한 활용 방법에 있어서는 이게 더 뛰어나지 않을까 라고 일단 언뜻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치. 맞아.
더 중요한 거는 결국 저는 맛이겠습니다.
그치. 현재 이 노말 커피는 국내 정식 수입 제품은 없고요. 홈페이지에서 직접 시키거나 구매 대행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스위스 현지 가격이 우리나라 돈으로 한 25,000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로 직접 시켰는데 배송비랑 뭐 이런 거 추가하고 나니까 4만 원이 조금 넘게 구매를 하긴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가성비가 안 좋은 것 같아.
그치. 이거 하나에 20잔이면은 한 2,000원 뿌린 거는 한 잔에.
제가 이거를 커피를 만들어 먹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또 맛이 어떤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맛을 볼까요? 자, 이렇게 뜨거운 물 100g을 먼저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5g을 짜서 넣어서 휘저으면 된다고 해요. 지금부터 넣어 보겠습니다.
빠밤. 아이고, 그거는 옛날 스타일로 이거 구멍 뚫는 거 뚜껑으로.
그치.
색깔은 거의 춘장.
춘장 색깔 아닌가요?
냄새는 엄청 진한 커피 향이 나요.
올라가고 있나요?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좀 근데 그림이 좀 이상한데.
야, 비주얼이 조금
조금 그런데 이거.
약간 이거 좀 말하기 뭐한 좀 비주얼입니다.
<laughs> 이랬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거 조금.
<laughs> 아, 이거 조금 그런데.
이거 좀 말하기 뭐한 비주얼입니다.
야, 이거 숟가락으로 해서 하자, 형. 좀 그렇다 보기 좀.
아야, 야, 날것으로 해야지.
날 것으로 해? 알겠어.
이렇게. 야, 들어가니까 진짜 좀
<laughs>
비주얼 너무 싫은 비주얼이 일단 나.
아, 이거 좀 넣어. 좀 <laughs> 됐다, 형.
살짝 너무 싫은 비주얼이 나오긴 합니다.
5g 됐어. 어쨌든 5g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어우씨.
아, 비주얼이 충격적입니다. 이거 좀
아, 근데 형, 이건 맛있는 커피다.
<laughs>
맛있는 커피야, 형.
조금 좀 설명하기가 어려운 비주얼이 나옵니다.
맛있는 커피라고 주문을 걸으라고.
아우, 씨, 진짜 같이 나오네.
형 살사라고 한 거지?
아씨.
어? 형 타고 나니까 뭔가 좀 괜찮네. 그쵸?
색깔은 그럴싸해요. 향도 잘 올라와요, 되게. 이게 짜기 전부터 향이 좀 셌는데 타고 나서도 향이 여기까지 커피 향이 잘 올라와요.
그럼 형 이거 우리 향부터 한번 맡아볼까요?
향은 아메리카노보다는 믹스커피 향도 좀 나고 브루잉 커피에 좀 더 가깝다.
뭔가 엄청 특별한 그런 향은 아닌데 되게 좋고 달콤한 커피의 향들이 잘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나고, 확실히 다크 로스트라 그런가 쌉쌀하게 탄내음도 굉장히 잘 올라와 줍니다.
근데 일반적인 우리 믹스커피도 좀 요즘에는 좋은 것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시판되는 믹스커피 향보다는 향이 좀 더 고급지게 좀 좋은 향들이 많이 올라와요.
맛을 한번 볼까요? 형 생각보다 많이 달진 않네요. 살짝의 설탕이 들어가 있기는 한데.
예. 저한테는 생각보다 많이 달아요. 막 엄청 단 건 아닌데, 그러니까 제 생각보다는 커피 쓴맛도 강하진 않아요. 다크 로스트라고는 하는데 10으로 치면은 제 기준에서는 뭐 쓴맛이 한 5, 뭐 요 정도 존재하는데 단맛도 거의 비슷해요. 달지는 않은데 달달하고 느낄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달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는 믹스커피 기준으로 이야기를 한 건데, 그 믹스커피 기준으로는 그 반 이하로 다른 것 같아요. 설탕이 그렇게 많이 들어갔다라는 느낌은 아니고 적당하게 밸런스 되게 좋은 것 같고 맛있는데요? 자꾸 이렇게 손이 가.
저는 냉정하게 믹스커피만은 못한 것 같아요. 맛으로는. 네. 편리성도 그렇고 아까도 젓는데 이게 생각보다 많이 저어줘야 되더라고요. 잘 안 풀려서. 제가 요즘에 집에서 그런 믹스커피를 많이 먹어요. 블랙커피, 뭐 일본 거나 제가 유럽 거를 집에서 요즘 많이 먹고 있는데 가루에다가 뜨거운 물 붓고 대충 잔만 흔들어도 다 녹는데 이거는 젓는 것도 많이 저어줘야 되고 커피의 좋은 향도 풍성한데 커피 맛이 강하지 않다 생각보다.
저는 그냥 밸런스는 되게 괜찮다라는 느낌이에요. 뭔가 단맛 밸런스, 커피 밸런스 이런 부분은 전체적으로 괜찮은데 뭔가 한계가 있다라는 게 느껴지기는 합니다. 근데 저는 그래도 이 정도면은 꽤 괜찮지 않나. 근데 이게 형이랑 나랑 입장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형은 요새 그런 가루 커피들을 많이 맛보고 다니는데 저는 이제 가루 커피를 안 먹거든요. 안 먹는 입장에서는 그게 얼만큼 발전했는지 모르다 보니까 전 이것도 되게 괜찮다라고 느껴져요. 그리고 형 보면 밑에 이렇게 약간 좀 남아있긴 하네요.
네, 맞아요. 열심히 저었는데도 살짝 남아있죠.
생각보다 엄청 잘 섞이진 않네. 설탕 결정들도 좀 아래 보여요. 어쨌든 좋았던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달지 않아서 좋았다. 커피 맛에서 뭔가 엄청 뛰어나고 뭔가 와, 이 커피가 진짜 대박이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자, 그러면 형 이제 우리 커피로는 먹어봤는데 얘를 또 이제 홈페이지에서 추천을 하는 거는 빵이나 바나나에 발라서 또 먹으면은 즉각적인 에너지를 확 받을 수 있으면서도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해요. 요거 한번 먹어볼까요?
저는 이 부분이 사실 더 기대돼요.
오케이, 가봅시다.
또 제가 요즘에 꽂혀있는 호밀빵.
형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믹스커피가 못하는 거네.
그니까는. 그래서 나는 이 부분이 더 이제 흥미롭다는 거죠.
그치, 그치. 요 정도 한번 발라서 맛만 볼까? 물에 들어가지 않으니까 비주얼이 이상한 건 없는데 약간 춘장 바르는
춘장 뭐 짜장빵 먹는 느낌? 이렇게 한번 먹어볼까?
그러게. 스프레드를 하니까 편하다라는 느낌은 있네요.
예.
그쵸?
정말 카페인이 필요한데 뭐 이거저거 귀찮아. 그럴 때는 이렇게 먹으면 좀 편하지 않을까? 배도 채우고 아침에.
자, 먹어볼게요. 한번. 나는 조금 쓰기는 한데 커피라서 그래도 괜찮은데? 이렇게 먹는 거 되게 재밌는데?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냉정하게 좋지도 않아요.
우리는 형 스프레드를 먹을 때는 조금 단맛을 기대하는 사람들도 있고 스프레드라는 느낌에서 기대하는 게 있는데 그거랑 조금 다른 느낌인 건 맞아요. 그렇긴 한데 그래도 나는 나쁘지 않다.
적당히 쓴맛이 있는데 빵 아니고 춘장 느낌이 나요, 맛에서.
근데 나는 형 조금 써. 내가 예상한 것보다 조금 더 쓴맛이 있어.
하지만 역시 누워서 버터 발라 먹는 게 최고네요.
이번에는 바나나에 또 발라 먹으면 맛있다고 하는데 바나나에 한번 또 발라 먹어볼까?
나 크래커도 사왔는데, 크래커. 커피와 함께하는 크래커.
그래, 한번 먹어봐. 크래커도 맛있을까?
원래 크래커 커피랑 많이 먹잖냐. 커피와 함께 먹는 즐거움.
<laughs>
에이스 크래커. 응? 커피 크래커 같아. 이게 맛있다.
빵보다 이게 훨씬 맛있는데? 이 크래커가 가지고 있는 부드러운 버터 같은 풍미나 고소한 풍미들이 요거랑 잘 어울려서 쓴맛이 좀 확 줄어들면서 굉장히 좀 풍부해지는데요, 맛 자체가?
맞아. 더 잘 어울려요.
라떼를 한 입 딱 마신 것 같은 그런 느낌 아니에요?
이게 빵 같은 경우는 우리가 펴 발라서 먹다 보니까는 커피의 풍미가 쓴맛에 좀 더 집중돼 있었는데, 이거는 한 조각이랑 먹어버리니까는 좀 더 뭐랄까 커피 풍미도 확 살고 이 안에 있던 맛들이 다양하게 이 크래커랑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니, 크래커랑 궁합이 그냥 좋네요. 같이 씹으면서 막 크래커 향 팡 터지고 커피 향 팡 터지고 막 이러니까 너무 맛있네.
궁합이 이거 홈페이지에 가서 크래커랑 먹으라고 달아줘 니가. <laughs> 스위스 말로 달아줘 니가.
다음 바나나 한번 먹어보자.
아침에 이 바나나 사려고 내가 이거 형 바나나 사오세요.
<laughs>
야, 아침 엄동설한에 무슨 바나나야. 형 바나나랑 먹어야 맛있대요. 사오세요.
지현아, 바나나를 어디서 사와? 평소에 편의점에 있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마트까지 거의 쫄래쫄래 이제.
형 오늘 바나나랑 해서 맛없으면 나 또 욕먹는 거야?
당연하지. 운동소라는 나이 50 먹은 사람 오라가라 바나나 심부름 시키고.
뭔가 이것도 춘장 묻은 바나나 같은 느낌이 됐습니다.
자르기 전 단무지에 춘장 올려놓은 느낌 아니야?
<laughs> 맞네. 먹어볼까요 이거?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좀 쓰다. 그쵸? 쓴맛이 좀 확 극대화되네.
내가 볼 때 빵이나 바나나를 추천한 거는 정말 아웃도어에서 뭔가 급하게 편하게 에너지 충전, 카페인 충전을 위해서 뭐 말을 한 것 같고, 맛으로서의 궁합은 저는 크래커 에이스랑 궁합이.
그러게. 아, 제가 먹어봐도 바나나랑 빵이랑 좀 먹으니까 조금 쓴맛이 강조되는 게 있고 크래커가 진짜 좋네요.
형이 또 이것 봐. 얘는 분명히 이제 빵이랑 바나나만 사오라 그랬거든요. 크래커 또 내가 따로 사왔더니 방금 내가 크래커랑도 먹어볼래 그랬더니 표정이 잠깐 안 좋더라고.
<laughs> 그래, 한번 먹어봐.
그래요. 그런데 이거 봐. 제일 맛있잖아, 크래커가. 어른이 말을 하면 이거 어?
자, 형. 자, 형 이렇게 해서 오늘 노 노말커피 <laughs> 노말커피 함께 먹어봤는데요.
말 끊는 거 봐. 50 다 먹은 아저씨가 말하는데.
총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노말커피는 정가에 판다면 한국에서 저는 활용도 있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진짜 요리에 사용을 해볼 수 있다거나 칵테일이라든가 여러 가지 음료를 만드는 데는 되게 활용도가 높을 것 같은데, 제대로 된 커피로서의 기능성은 워낙에 우리나라에 좀 믹스커피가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는 뭐 우리나라뿐입니까, 바로 옆 나라 일본이며 워낙 믹스커피의 좀 끝판왕들이기 때문에. 근데 뭐 말한 것처럼 뭐 여러 가지 다양한 flavor나 로스팅의 강도가 나온다면은 재밌지 않을까 더 생각합니다.
한국의 믹스커피의 벽이 너무 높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재밌는 거는 믹스커피가 못하는 걸 얘가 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활용도 면에서는 굉장히 괜찮은 게 있었다. 자, 이렇게 오늘 재미있는 커피 한번 tasting 해봤는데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즐거운 tasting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죠. 인사할까요? 안녕.